안녕하세요. 중도입니다. 오늘부터 짧게 하루에 그 하나의 기사를 제가 약간 읽어드리고 좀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제 이억으로 이제 빌라 전세도 못 구한다. 전세 사기 폭락 끝났다. 그래서 전세 사기 보증금 미반환 사고 등의 여파로 기피 현상이 심화됐던 서울 비아파트 전세값이 다시 상승하는 모양새다. 서울 연립주택 전세값이 두 달 연속 상승하는가 하면 전세 중위값은 올해 처음으로 이억 원을 넘었다. 음, 그래서 뭐 전세 중위값이 일월 오월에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유월에 일억 구천백오십이만 원, 칠월에 일억 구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다시 팔월에 이억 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연립주택 전세 중위값도 다 오르고 지금 서울에 예, 연립주택 전세값이 다 오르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전세 평균값도 상승하고 있는데 올해 유월에 이억 이천삼백육십육만 원, 칠월에 이억 이천사백만 원, 팔월에 이억 이천오백칠십사만 원으로 지금 이제 전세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음, 최근에 이제 그 빌라 가격이랑 뭐 연립주택 요런 데들도 이제 서울 쪽은 매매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음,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원희룡 장관님이 어, 빌라 전세를 이제 보증보험 가입을 원래는 그게 백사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백이십육 퍼센트로 낮췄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서 역전세가 이제 또 많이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요자들이 기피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공급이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기사에 나온 것처럼 올해 일, 칠월 일월부터 칠월까지 전국 비아파트 인허가 물량이 이만 천사백삼십구 가구로 전년 동기 비교하면 삼십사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 같은 기간 착공 물량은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준공 물량은 삼십칠 점 사 퍼센트 급감했다. 음. 그래서 이제 또 최근에는 박상우 국토부 장관님이 어, 요 이제 비아파트 시장을 살리려고 하는데 수요가 없으니까 아직 공급이 안 나오는 상황이죠. 음. 근데 이게 누구나 쉽게 예상할 수 있겠지만 제가 이제 작년 상반기에 요 대책 나왔을 때 말씀드린 게 이제 경기도 구축 아파트, 인천 구축 아파트들의 전세 가격이 오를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서울의 구축 아파트도 오르고 당연히 빌라에 거주하시던 세입자님들이 구축 아파트를 이제 찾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 또 그쪽이 오르는 거고 그쪽이 오르니까 이제 이쪽은 물량도 없고 빌라 쪽은 물량도 없고 하니까 다시 이쪽에 이제 전세랑 매매가가 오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요. 이걸 한번 보시면은 요게 이제 연립다세대 월세 가격 지수인데 계속 오르고 있어요. 어, 월세 가격이 계속 오르면 어떻게 되죠? 상대적으로 전세 가격이 싸지죠. 그럼 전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전세 가격인데 이제 서울은 살짝 턴했고 이 경기도 인천은 아직 안 좋아요. 예, 매매 가격 지수 보시면 여기가 이제 경기도 인천은 아직 안 좋고 서울이 먼저 턴을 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이 빌라 시장도 아직 수요가 안 따라와요. 어, 그러다 보니까 공급이 안 나오니까 제가 볼 때는 물량이 점점 부족해져서 전세가 매매가를 올리는 현상이 펼쳐질 거예요. 그래서 요 이제 비아파트, 아파트 시장을 다 하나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까지 감사합니다.